자, 유명 셰프가 즉석에서 직접 음식을 준비하는 초대형 테라스 스시 뷔페. 규모에 놀랍습니다. 무려 전용 면적만 삼백오십 평, 백이십 명까지 단체 모임 가능합니다. 죽전역 월드마크에 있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대구자산부동산 중개경매 서주양입니다. 자, 오늘은 두류공원의 인근의 성당동의 골프장 건물입니다. 어, 골프장을 건물을 가질 수 있는 기회인 것 같습니다. 이 차가 내일이지만 삼 차 만약에 되면 해볼만한 어, 가격대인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현재 보시는 건물이고 어, 건물이 신축이라서 낙찰 받으시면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물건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시세조사를 정말 잘 해야 되죠. 상업용 건물은 수익에 따라 매매 금액이 측정이 많이 됩니다. 그래서 이 지역에 수익형 건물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땅 부지값은 확실히 산정을 하시고 건축물은 어, 그에 대한 어, 감정상각으로 계산을 하시면 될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이 건물 바로 옆 옆에 역공장 부지가 삼백이십이 평 이십이 년에 거래가 되었고 평당 천이백오십만 원으로 거래가 되었습니다. 같은 라인 끝에 다가구 건물이 평당 이십일 년도 때, 어, 평당 천육백만 원으로 거래가 되었네요. 이 두 개의 물건만 봐도 이 부지 시세가, 어, 약 천만 원 이상은 가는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자, 물건 정보도 한번 보겠습니다. 도시지역과 제일 종 일반 주거지역에 있습니다. 제이 종의 근린생활시설로 되어 있죠. 어, 사용승인 일 위는 이십이 년 팔월 달에 했고 토지면적은 백삼십칠 평입니다. 연면적은 삼백이 평이고 토지 감정가로 했을 때 십육억 팔천에 평당 천이백육만 원이 나오고 칠십 퍼센트 최저가로 했을 때 십일억 칠천에 평당 팔백사십사만 원이 나옵니다. 건물 감정가는 십육억에 평당 오백오십팔만 원, 칠십 퍼센트 최저가는 십일억이죠. 삼백구십일만 원이 되겠습니다. 이 차 금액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 생각이 드네요. 하지만 삼 차를 노려봐야지, 어, 상업용 건물은 요새 골프장이 잘 안됩니다. 그래서 삼 차가 저는 적당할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자, 건축물 현황도도 도시지역과 일 종 일반 주거지역, 제이 종 근린생활시설로 되어 있고 주차는, 어, 지하하고 일 층에서 열네 대 가능합니다. 어, 사용승인은 이십이 년 팔월, 토지면 백삼십칠 평, 연면적 삼백이 평, 약 이십 미터와 동측으로는 육 미터 도로와 남측으로는 사 미터 도로, 어, 접합되어 있고 청글 콘크리트 사 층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외벽은 알루미늄 복합 판넬로 마감이 깔끔하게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지하 일 층은 주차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기계실도 되어 있고 계단실과 엘리베이터실도, 어, 배치가 되어 있죠. 자, 일 층도 주차할 수 있는 공간과 그리고 계단실과 엘리베이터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층에는 사무실 두 개실로 되어 있습니다. 계단실과 엘리베이터실도 있죠. 사무실이 좀 많이 큽니다. 삼 층과 사 층은 동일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각 골프 연습장, 스크린 골프가 네 개실로 배치가 되어 있고 계단실과 엘리베이터실이 되어 있습니다. 자, 옥상에 굉장히 경치가 좋은 것 같습니다. 앞산도 다 보이고 두류공원도 훤히 잘, 잘 보이는 위치라서 야, 이 골프 치기에는 쾌적하게 칠 수가 있을 것 같은 생각이 드네요. 자, 사건 정보는 이공이삼 타경 삼칠팔사일이고 매각기일은 이 차가 내일입니다. 십구 일이죠. 하지만 저는 삼 차 기회가 있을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감정가는 삼십삼억, 이 차 최저가는 이십삼억 정도 됩니다. 그리고 권리 분석상 어, 보면 대항력이 있는 세입자가 없고 말소 기준 권리가 근저당이며 뒤에 권리는 다 소멸되고 대항력이 없는 세입자가 배당 요구를 하였으나 철회해서 이에 대한 인도명령도 동시에 진행을 해야 하는 물건인 것 같습니다. 다행히 대항력이 없어 무난히 해결될 것 같은 물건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은행에서 임의경매를 진행하는 건이며 채권 금액이 약 사십억 정도라서 취하나 뭐 정지 이런 거는 없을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아까도 얘기했듯이 이 상업적인 건물은 어, 수익률을 잘 측정을 하셔야 됩니다. 이 지금 스크린 골프가 어, 운영을 했을 때 얼마나의 수익이 나오는지 이 부분이 제일 중요합니다. 하지만 어, 세를 다시 놓을 거면 어, 이 월세가 얼마인지를 어, 측정을 한 다음 주위 시세를 비교해 보시는 게 제일 빠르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동시에 이 지역을 어, 발품을 좀 많이 어, 돌아다녀야 됩니다. 그리고 시세가 얼마 정도인지 평균화하고, 그리고 건물을 지었을 때 얼마 단가가 나오는지 이런 계산이 어, 기초가 되어야지 어, 낙찰 금액을 정확하게 산정을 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건물 컨디션 상태나 신축인 거를 감안을 했을 때는 어, 괜찮은 물건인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요새 경기가 안 좋아지면서 스크린 골프가 워낙 많이 생기지 않습니까? 이런 부분에서 수익이 어, 많이 나오는지 어, 이거 확인을 해 보셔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나머지 영상 같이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우리 아빠예요. 부탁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꾹 해주세요. 사랑해요, 여러분.